안녕하세요, 고북입니다. 고북, 고북. <laughs> 오늘은 부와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 더 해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평범한 기자였던 홍주연이라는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어 부자들의 구루 이서윤이라는 사람을 찾아 만나게 됩니다. 이서윤을 만나고 나서 부자 마인드로 바뀌고 결국에는 부자가 됩니다. 부자들의 구루 이서윤은 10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부자가 되는 방법, 해빙을 알아냈습니다. 홍주연은 이서윤을 통해 해빙을 배우고 책을 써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 해빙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건 부자들은 모두 부자가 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느꼈냐면 이전에 제가 리뷰했던 미야모토 마유미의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 사이토 히토리의 부자의 운, 앤디 퍼디컴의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 그리고 이 책 더 해빙까지 이 네 권의 책의 내용이 전부 다 겹치더라고요. 다 비슷한 말을 하고 있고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 부자들의 구루 이서윤이 말하는 부자가 되는 방법, 더 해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ing이란 무엇일까요? 영어 단어 have가 가지고 있다죠. 그 말이랑 똑같아요. 가지고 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많든 적든 아주 작은 돈이라도 가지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어떻게 실천할 수 있냐고요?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을 살 때 그 돈을 내면서 이 돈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 물건을 살 수 있구나, 참 감사하다, 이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돈이 내게 있음으로 인해서 이런 물건을 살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구나 하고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바로 해빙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해빙의 차이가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해빙을 하고 가짜 부자는 해빙을 하지 않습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쓰면서 기쁨을 누립니다. 그리고 그 감정으로 돈을 끌어당깁니다. 제 주변에도 진짜 돈이 많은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 사람은 우리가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회식을 할 때도 그렇고 누구 생일이거나 기념일이거나 할 때 정말 돈을 아낌없이 씁니다. 정말 쿨하게 써요. 그래서 조금 부러울 때도 있었어요. 처음엔 저도 돈이 많으니까 저럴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나도 저 사람만큼 돈이 많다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아직은 아니었거든요.
해빙을 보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그 사람은 남에게 베풀면서 기쁨을 느끼고 있구나. 그리고 그런 감정들이 계속해서 돈과 부를 끌어당기고 있구나 라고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라고 해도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면 가짜 부자입니다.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돈도 제대로 쓰지 못하면서 불안과 불만족을 계속 생각하고 있다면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가짜 부자에 해당됩니다. 이 세상은 모두 에너지로 만들어져 있어요. 아무리 딱딱한 물건이라도 나누고 나누고 끝까지 나누면 결국에는 에너지가 됩니다. 그래서 물건을 끌어당기는 건 결국에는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내가 돈에 대한 불안하고 부족하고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만 가지고 있다면 돈은 나에게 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빙을 실천했을 때 돈은 어떤 경로로 들어오게 될까요? 복권을 사야 되나요? 아니면 사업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직장 생활만 하면서도 해빙을 실천한다면 저절로 부자가 되는 걸까요? 더 해빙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로는 사람과의 인연을 통해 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덕만 보려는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귀인이 나타나기는커녕 사기꾼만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좋은 인연을 찾고 소중히 가꿔 간다면 귀인을 얻게 되고 나누는 마음이 생기면서 해빙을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지지 않는다. 저는 이 말이 제일 충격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많은 자기계발서들을 읽어봤지만 이런 말은 처음 들었거든요. 모두 다 반대로 얘기하고 있죠. 원하는 게 있다면 간절해야 된다. 하루에 10번, 100번씩 꿈과 목표를 적어라. 이미 꿈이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해라. 당신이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간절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기 해빙에서는 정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죠. 해빙에서는 갖고 있음을 느끼고 편안한 마음을 갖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만약 어떤 물건을 사는데 해빙이 되지 않고 낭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사고 나서도 아, 괜히 샀어. 딱히 필요 없는 물건이었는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해빙을 잘못 실천한 겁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내 마음은 어떤가요? 100억 부자가 되겠다 라고 꿈과 목표를 정했습니다. 매일매일 100억 부자가 되겠다고 간절히 생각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항상 나는 아직 100억 부자가 아닌데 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면 원할수록 현재 내 상태는 그렇지 않은데 라는 생각에 초점이 잡힙니다. 조바심이 생기고 부자가 되는 것에 집착하다 보니 지금 나에게 돈이 없다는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 결핍이 생기고 그 반발력으로 인해 계속해서 머릿속에 없음, 없음, 없음이 입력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에 집중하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내가 갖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이토 히토리의 부자의 운이나 미야모토 마유미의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를 보면 말투, 생각, 마음가짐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앤디 퍼디컴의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 라는 책을 보면 결국 명상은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책에 나오는 내용이 지금 더 해빙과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돈이라도 그것을 갖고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살아가 보세요. 해빙을 느끼면서 돈의 에너지를 끌어당겨 보세요. 그럼 오늘도 고북 하는 하루를 보내세요. 금요일날 뵙겠습니다. 고북.